안녕하세요. 센츠 엠씨 구관모입니다. 눈부신 햇살이 가득한 칠월, 저는 서초구 방배동의 어느 한 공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반포의 새로운 상징이 될 인시그니아 반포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본 사업지는 대지 면적 천백십육 평의 크기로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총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질 예정이며 오피스텔 백사십팔 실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이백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삼사 대의 주차가 가능하며 전호실 자주식 주차입니다. 준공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인시그니아 반포의 모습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인시그니아 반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저희가 두 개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렸는데 그곳과 이곳의 분위기는 좀 사뭇 다른 느낌이 납니다. 강남에 있는 르니드와 루카 팔삼일은 럭셔리함과 웅장함의 좀 끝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면, 인시그니아 반포는 어떤 여유로움 속에서 묻어나는 우월함, 그런 기분을 좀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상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죠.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laughs> 밤에 나가서 맥주 한잔 마실 수도 있고. 저 그리고 특히 한강 가서 편의점 라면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또 거기다가 반려견을 키우기 때문에 산책도 시킬 수 있고. 네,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한강과 인시그니아 사이에 있는 공원처럼 형성되어 있는 천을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다 왔습니다. 벌써 바로 뒤에 보여요, 공사 현장이. 지금 도보로 한 일 분 정도 걸었는데도 벌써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로 아래 요렇게 이렇게 쾌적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인시그니아 반포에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산책로 반포천을 갔다 왔고, 지금부터 네이버 지도를 보면서 인시그니아 반포 입주 아동의 초등학교 서래초등학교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약 칠 분 정도가 나오고요. 물론 도보로. 인시그니아 반포는 강남 팔 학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반포중학교, 세화여중, 서문여중, 방배중, 서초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도 반포고, 세화고, 서문여고, 서초고, 서울고, 상문고, 청담고 등 이렇게 스물두 개 정도의 학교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다 배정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강남 팔 학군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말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께서는 얼마나 중요하신지 알고 계실 거고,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또 맹모 삼천지교라고, 이 맹자의 어머니가 교육을 위해서 세 번이나 이사를 했다. 근데 지금 이제 딱 한 번만 이사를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담으로는 제가 충남 당진 사람인데 제일 먼저 서울로 올라간 고모가 있습니다. 지금 제일 성공해서 계신데, 강남에 진짜 어렵게 집을 마련하셔가지고 지금도 살고 있는데, 항상 고모가 그랬었어요. 초등학교만 나오면 내가 이사를 가야지. 너무 살기 빠듯하니까. 중학교만 졸업하면 내가 어디 가야지 하다가 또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나 이제 이제 내려가야겠다, 밑으로. 나 집값 때문에 못 살겠다 하다가 이제는 또 뭐라고 하시냐면 시집 갈 때까지는 내가 있어야지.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강남 팔 학군에 한번 발을 들여놓잖아요. 그럼 거기서 빼지를 못해요. 예전에 고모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우리 이사 가면 괜찮을 것 같냐. 근데 이사 가도 분당 쪽이나 이런 데로 가려고 했었어요. 학구열이 높은 도시인데, 근데 그 친구도 본인은 내려가기 싫다, 나는 강남 여자로 쭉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강남 친구들끼리, 이 팔 학군 친구들끼리의 이 유대도 엄청나고요. 이 공부하는 환경 자체도 엄청나서 서초반포의 여자로 살면 좋겠다. 이거는 여담입니다, 여러분. 저의 개인적인 얘기지 뭐 이제 모두를 대변하는 건 아닙니다. 아니 진짜 얼마 안 걸리는데요? 굉장히 지금 넓은 도로만 걸어 다니고 있어요. 굉장히 밝고 개방되어 있고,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여유롭고. 네, 지금까지 인시그니아 반포의 입주 아동 초등학교 서래초등학교에 와봤고요. 이제부터 모델하우스에 가서 인시그니아 반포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keletons living in my chest. I
네, 인시그니아 외부에 이어서 저희가 모델하우스에 도착을 했고, 이제 모형도를 살펴보고 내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형도부터 볼게요. 아래에 보시면 여기 N 북쪽에는 한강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걸어갔었죠? 그 다음에 이 앞쪽으로는 이수 고가차도가 지나가는 거고, 지금 일 동과 이 동이 있습니다. 이 구조는 모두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일 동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하부터 볼게요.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오 층까지는 주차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하 일 층에는 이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과 그리고 근생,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오게 되는데, 일 층 역시 마찬가지로 근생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상가 시설이 따로 빠져 있는 게 조금 인상적이에요. 공개공지도 생각보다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햇빛을 쬐거나 산책을 할 때는 굉장히 좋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인시그니아에는 주된 타입이 바로 팔십사 타입인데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가 뒤에 이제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인시그니아 팔십사 타입은 모두 양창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B타입도 두 개, A타입도 두 개, C타입도 두 개의 양창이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 출입구가 보이네요. 이 인시그니아의 큰 장점, 주차 대수가 세대당 일 점 삼사 대, 전부 다 자주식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모형도를 살펴봤고요. 내부에 들어가서 얼마나 예쁘게 잘 빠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먼저 들어와 보시면 팬트리가 보여요. 골프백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넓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이 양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모든 신발장 안에는 신발을 항균할 수 있고 탈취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이 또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쪽에는 또 스타일러가 들어와 있는데, 저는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왜 회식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탁 이제 들어오자마자 옷 벗어가지고 걸어놓고 스타일러 돌린 다음에 집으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팬트리가 들어있는데 이 부분은 세탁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엘지 오브제 컬렉션의 건조기와 세탁기가 일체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무상이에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아이들 방으로 저희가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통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우리 아이들이 딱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바라볼 수 있고 햇빛을 쐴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느낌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우리 하이엔드 오피스텔에는 이런 수전 같은 게 되게 고급스러운 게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변기랑 이 세면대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수전은 전부 다 미국 고급 브랜드죠. 콜러의 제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 확인하실 수 있고 공간감도 굉장히 넓어요. 거기에다가 수납 공간까지도 굉장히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첫 번째 방 보신 곳과 지금 이 방을 이 폴딩 도어로 해가지고 안쪽에서 터놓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폴딩 도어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따로따로 독립된 방을 쓰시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넘어오는데, 아일랜드 식탁, 싱크대, 그리고 뒤에 들어가 있는 이런 수납 공간까지도 전부 다 티엠 이탈리아, 이탈리아 브랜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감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안쪽에 보시면 엘지 정수기로 일체감을 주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수전도 마찬가지로 이탈리아의 제시, 이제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싱크가 지금 이 정도 사이즈, 제가 이렇게 딱 어깨 넓이로 발을 벌렸을 때보다 좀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입주를 하실 때는 조금 더 큰 싱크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후드도 하이엔드에 걸맞게 팔맥 제품으로 인테리어처럼 딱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제품 독일의 밀레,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독일의 밀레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개방감을 갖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창, 여기 창, 양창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C타입은 이 벽이 사이에 있고 A랑 B타입은 어, 사이에 벽이 없어요. 그래서 창이 이어져 있는데, 그러나 또 C타입의 장점이 뭐냐면 여기에 벽으로 막혀 있는 만큼 창이 진짜 거대한 창이 들어옵니다. 완전히 통창이고요. 요쪽에 하나, 그리고 반대쪽에 하나가 들어가기 때문에 왜 이렇게 넓어? 라고 하셨을 때 그 느낌은 바로 창에서 오는 공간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앉아서 봤을 때 진짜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방문을 하셔가지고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제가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거실에 이어서 메인 룸이죠. 마스터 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룸도 <laughs> 진짜 제가 웃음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view가 너무 좋아요. 침대도 퀸 사이즈가 들어와 있는데 뭔가 침대가 작아 보여요. 어, 뭐야 이거 싱글 아니야? 할 정도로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드레스룸과 화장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어지면 드레스룸이 일자로 쫙 빠져 있죠. 아파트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선반이 잘 빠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수납 공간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는 또 상반신 전체가 보여줄 수 있는 거울이 딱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조명을 키면 내 모습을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화장실이 좀 대박인데 보통 서브 화장실은 이렇게 고급스럽지가 않은데 여기 이 대리석 부분의 이 넓이를 한번 봐보세요. 이 길이가 넓을수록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 서브 화장실을 내가 메인 화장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 보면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 부분만 젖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안방, 드레스룸, 화장실로 이루어진 구조가 정말 고급스럽고 완벽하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모든 실내를 둘러봤고 우리 담당자분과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인시그니아 반포 분양팀 정연도 본부장님과 함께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층은 싸니까 구매를 하시고 고층은 로얄층의 메리트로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순간 바로 전화를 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네.
그 이유는 가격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높은 거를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빨리 전화 주셔서 좋은 호실 있을 때 받아가시면 제일 좋을 듯 합니다.
음.
그래서 금액은 전용으로 오십구 제곱미터는 지금 십육억에서 십칠억 정도 하고요.
오.
전용으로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억에서 이십오억대 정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호재로는 반포주공을 재건축하는 초대형 호재가 있습니다. 요거를 재개발을 하게 되면 아시다시피 상승이 됩니다. 가격이.
동반 상승 효과.
동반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인시그니아 반포는 어떤 분들이 분양을 받으면 좋을까요?
인시그니아 반포는 강남권에서 근무를 하고 인근 사업지에 종사를 하고 계시는 신혼부부, 그리고 두 번째는 취약 아동을 둔 부모님. 왜냐, 여기가 팔 학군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 계약자분들 중에 다수는 근무지는 이쪽 강남에 있으신데 용산이나 강북 쪽에서 주거를 어쩔 수 없이 하다 보니 차라리 이쪽으로 이사를 와서 학군을 팔 학군 쪽에, 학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최상위 퀄리티의 학원 인프라가 지금도 물론 좋지만 앞에가 이제 개발이 되면 더 많은 학원가가 형성이 되고 플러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새 좀 법인 사업자분들이 많이 계약을 하시는데 그게 아시다시피 거래처분들이 호텔을 잡아드리면 모셔다 드리고 또 모시고 오고 식사 시간 되면 또 가야 되고, 아니, 내 직원이 뭐 경기도 좀 뭐 의정부나 뭐 일산에 사시는데 바이어 때문에 새벽에 또 왔다 갔다 출퇴근하느니 내 숙소에서 편하게 모시고 식사도 모시고 와서 같이 또 얘기도 하고, 뭐 여담입니다만 뭐 한국 분들은 아무래도 술자리에서 좀 더 긴 비즈니스의 깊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즈니스형으로도 활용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공감합니다.
그래서 법인 사업자 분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높은 편입니다, 지금.
음.
아무래도 요새 이제 금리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저희 물건 말고 다른 물건도 다 비슷한 것 같고요.
아, 네.
그런데 저희가 중도금 오 회차 중에 삼, 사, 오 회차는 무이자를 진행을 해드립니다.
오.
요 금액도 만만치 않은 금액이라 플러스 알파를 더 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음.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네. 지금 보시면 반포 주공 재개발되는 곳과 저희 지역 요 밑으로 다이아몬드 형태의 요 지역만이 공동주택 지역으로 가장 많이 선호를 하는 지역인데, 그 반경 안에는 향후에도 추가 공급이 힘듭니다. 뭐 추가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건설 단가 상승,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분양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분양가가 올라간다는 거는 내 다음 물건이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내 거는 자동으로 시세 차익이 발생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거주와 투자 두 가지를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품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인시그니아 반포 분양팀 정현도 본부장님과 인터뷰 시간을 가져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